환승입니다.
란살 하나에다 꿔바로 하나?
술, 술 어떻게 할 거야?
너 마실 거야?
나, 나 아무거나 괜찮아.
언니?
그때 우리 네 명인가 있었어.
내가 지금 그만둘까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? 근데 거기가 지금
자기가
여기 아니야?
왜 이렇게 평점이 안 좋냐?
좀 안 좋아?
아니면 언니 그 카페 거기 괜찮던데?
체인점인데? 언니가 카페 가볼까 그냥?
너무 멀다. 그치?
응. 오 다행이다. 와 근데 여기 말고 자리가 없어. 우리 운 좋다 우리. 난 인절미만 아니었는데.
이거랑 뭐 있어?
그린 티도 맛있겠네.
그린 티? 뭐 할 거 있어? 없어? 헤어진다 가위가위보. 가위보. <laughs> 하자고 한 사람이 지는 거 국룰.
맞아.
이거 진동벨이 있잖아. 그러면 끝말잇기 하면서 딱 잡았을 때 울리형 같다고 그런 거 있었어.
이미 가위바위보
뭐? 어 어디야 어디가 300이야? 아! 깜짝이야. 죄송합니다. 아 LG 똑바로 해. 제발 잘 좀 하자. 감사합니다.
먹어도 돼?
어 먹어도 돼. 약간 근데 개구리 같아 이거.
개구리 왕눈이?
아니 그 있잖아 그 뭐지? 그 약간 시무룩한 개구리.
아, 아 페퍼.
아, 아 페퍼 페퍼. 개 같아 약간. 에, 나 손이 안 세울까?
가위바위보 해줘.
가위가위보 하나 빼기 가위가위보 하나 빼기 내 말이 맞. 진짜 있네? 어쩐지 치과 냄새가 나더라.
2,000원짜리 아니면 1,000원짜리 5,000원짜리 로또.
5천 원짜리. 하나. 네.
안녕.
아니 왜 내가 쓰는 건 없어. 얘 왜 이래? 다쳤나? 아이고 왜 그래?